그러면 우리가 이제 드려야 될 게 있죠. 천사가 드리는 사랑의 희망의 머니입니다. 엔젤 머니.
맞습니다.
예.
힘을 내요 슈퍼파워.
요거 어디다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뭐 하고 싶으세요? 받으시면.
내부를 산뜻하게?
예.
네, 외부도 약간 방향성 있게?
아, 네.
예.
네.
기본적인 것만 좀 바꿔도 아주 크게 달라질 거고요. 밖에가 사실은 조금 급해요.
음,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예.
네.
아까 보니까 어닝에는 두루치기와 전, 모둠전이 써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그 제발 깜장 테이프나 페인트로 이렇게 좀 칠해 놔 주시겠어요? 예.
저희 뭐 돈 있으니까 바꾸죠 뭐.
왜 장사가 안 되는지는 그런 거 하나하나를 보면 왜 안 되는지를 알아요. 제발. 아셨죠?
네.
예.
네, 그래서 좀 제가 정리를 해보면 우선 실내를 좀 더 청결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 없는 물품들은 이제 좀 정리를 버리시거나 이제 다른 곳에 이제 치워 놓으시는 게 중요하고, 또 바깥의 외관에 대해서 이제 좀 간판부터 좀 산뜻하게, 그리고 안 보이는 부분들은 좀 투명한 이런 유리를 되살리는 걸로 해서 좀 산뜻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좀 그렇게 바꿔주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정말 저희 첫 번째 집이기도 하고 약간 제가 너무 박하게 드려서 죄송한데 <laughs> 정말 저희가 남은 일주일 동안도 같이 계속 머리 싸매고 고민해서 꼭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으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엔젤 머니 쏴주세요.
네, 네, 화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화이팅 해보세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야, 일주일 안에 좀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아, 너무 기대돼.
변화가 있을 겁니다.
어머,
뭐야, 뭐야? 왜 이렇게 깨끗해졌어?
이 가게요?
여기 너무 깨끗해졌어.
우와, 대박.
어머, 어머, 나 이거 그냥 갈 뻔했잖아. 여기 너무 투명해서 들어갈 뻔했잖아.
<laughs> 저기요, 잠깐만 여기 와주세요.
어머, 너무 깨끗해. 어머, 어머, 어머.
지금 감상 좀 합시다.
어머, 어머, 네네네.
여기 막혀가지고 무슨 가게인지도 몰랐었는데, 이야, 대박이다.
우리 답답했던. 어머, 어머, 어머.
딱 가게의 정체성을 느낄 수 있네요. 안에 딱 보이는 게.
아,
어머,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 가게의 얼굴이거든.
맞아요.
그때는 뭐가 뭐 정신없고 막 여기에 무슨 메뉴판 있고 이래가지고 안에가 안 보였는데 일단 너무 안에가 깨끗하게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지나가다가도 어? 여기 뭐지? 하고 한번 볼 수 있게 호기심이 생겨.
호기심이 생기죠.
자, 들어가 봅시다.
너무, 너무.
오, 어떡해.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뭐야 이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유.
아, 감사합니다.
아, 어떡해.
야, 고생하셨다. 이게 뭐야. 야, 다른 가게인 줄?
열심히 했습니다.
와,
진짜.
네.
죄송한데 대청소를 처음 하신 것 같아요.
네. 아,
티가 나.
아, 티가 나요?
예.
아, 요번에는 정말 깨끗하게 열심히
네.
그렇죠.
했습니다. 저희.
깨끗이 지금 딱 보니까 전체 가게 톤 자체가 달라졌어요.
네.
예전에는 조금 뭐라고 해, 우중충했다고 하나?
네, 네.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지금은 되게 산뜻해요.
조언을 잘해주셔가지고,
밝아졌어.
그쵸?
네.
일단 가게에 칼라가 들어오니까 이 사진 몇 장
<laughs> 네.
사진.
가지고도 가게의 정체성이라는 게 정확하게 손님들한테 전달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와, 사진 어디서 구하셨대?
진짜.
창업하는 사람들한테 무료로 이미지 제공해주는 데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그쵸?
네.
아.
저렇게 있는데 뭐 이렇게 혼자 컴퓨터로 뭘 뽑아대고 막 그러셨냐고요.
저것도 프린팅을 해서 보드를 사서 저희가 보드에다가 프린팅한 종이를 컷해서 붙여서 여기다 또 붙인
예. 그렇지.
직접.
거예요. 새로 산 게 아니고.
그렇지. 여기 시가 있었잖아. 무슨 노래 가사 있고. 그 김광석 형님의 그 좋은 글귀긴 하지만 이 가게하고는 안 어울렸다 라는 생각을 좀 해봤는데 너무 좋고요.
네.
일단 메뉴를 봅시다. 메뉴 설명할 시간이 없으면 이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좀 다른 사이트를 좀 참고하시면 어떨까.
네.
조금 더 여자분이 좋아하는 취향으로 예쁘고 깔끔하게.
메뉴판이 지금 깨끗하게 돼 있어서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좋고, 아, 여기 메뉴가 이렇구나 하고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네, 메뉴를 한. 이 메뉴 나는 박수, 박수. 진짜 깨끗해졌다.
일단은 메뉴를 사람들이 조금 생소한 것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 메뉴로 저희가 제일 많이 나갔던 것들 위주로 먼저 사진으로 한번 보여주고요.
네.
뒤에부터는 순서대로 하나씩.
그리고 한 장짜리보다 이렇게 여러 장 있는 게 훨씬 더 고르는 재미도 있고, 예, 예, 눈이 또 깔끔해지고.
그렇지. 메뉴도 좀 많아 보이기도 하고. 자연과 가장 가까운 자연 친화적 식사, clean eating. 우리는 그걸 팔겠다.
맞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탑게이 홍석천. 이거잖아요. 그게 있어야 되거든.
본인만의 아이덴티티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맞아요.
맞습니다.
아이덴티티예요.
맞아요.
제가 정확히 찝어내죠.
정확하십니다.
아유.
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맛 테스트를 조금.
네.
그렇죠.
네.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컨디션 오늘 괜찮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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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저 연어 있잖아요. 저 연어 진짜 좋아하는데 연어 있는 거.
키토 연어 김밥이랑 키토 아보카도 김밥이.
아보카도 쓰셨어.
아보카도 좋아, 아보카도.
아보카도.
야, 비싼 건데 쓰셨네.
아,
<laughs> 언니치는?
근데 잠깐만, 아보카도가 왜 6,500원이에요?
네.
좀 더 받아도 되는데.
저희
저희가 둘이 하다 보니까 최대한 재료는 좋은 거,
하니까
네.
가격은 최대한 낮췄습니다.
저 포인트거든. 저걸 알아줘야 되거든.
네네.
아, 자신 있잖아. 네.
샐러드 비빔밥은 연어 비빔밥, 언니치는 닭가슴살 언니치가 있고요.
네. 네.
아보카도도 빵이 없는 샌드위치입니다.
언니치가 뭐예요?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이제 전반적으로 키토식을 지향하는 식당이기 때문에
네.
예.
네.
탄수화물을 좀 배제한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뭐 이 마곡지구에 이렇게 건강하고 <clears throat> 키토식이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센세이션을 일으킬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네.
네.
기대된다.
기대된다. 늘 이렇게 바꿀 수 있게.
나 깜짝 놀랐어.
왜?
주방 안쪽이 너무 깨끗해졌어.
어머, 너무 깨끗해졌다. 그 지저분했던 그 막 도시락.
저거 가지고 엄청 뭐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야,
저기가 싹 깨끗해지니까 내 속이 다 뻥 뚫리는 것 같아.
그렇죠.
오! <gasps> 어머, 웬일이야. 비주얼, 비주얼.
어머머머머.
와.
실력 있다니까.
있어, 완전히 있어.
야, 어머나, 어머나.
일단 전 샐러드를 너무 좋아해서, 어머, 아보카도 이 비싼 거를.
네, 드셔보세요. 너무, 너무, 너무 귀리.
진작에 이걸 팔지. 왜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그 고생을 하면서 김치찜을 팔아. 그래요.
와, 너무 맛있어.
야, 아침부터 맛있지?
맛있다. 훨씬 맛있다.
야, 운동하는 당신 먹을 테요.
완전 먹죠.
예.
완전 여기까지 와요.
야, 이거는 손님들 올 때마다 추천을 해야 되겠다. 설명을 좀 잘 해주셔야 돼.
네.
왜냐면 특히 남성 고객분들은 에이 그냥 김치찜이나 먹지 왜 김치찜 안 팔아 이 얘기 할까 봐 내가 좀 걱정돼서 하는 얘기인데, 그런 분들한테 건강을 자꾸 강조를 해야 돼요.
얘기를 해줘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그냥 들어온 김에 한번 먹을까? 딴 데가 좀 그런데? 먹어볼래?
먹어볼까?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그럼 앉아봐.
네.
그때 이런 구성을 아예 이렇게 지정하듯이 이러면 그럼 그거 했어요.
주세요.
보통 고객들은 그렇게 결정을 합니다.
사모님의 요리 솜씨는 핵심 이제 우리 가게의 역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조금 원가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제 가격을 약간은 좀 낮게 책정하셨지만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면 부담 없는 선에서 이제 소비자들에게 이제 입맛을 각인시켰을 때 그 후에는 적정한 인상폭들을 조금 고려하시면 충분히 손익분기점을 넘어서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저는 계기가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셨어요? 해보니까 지금 기분 어떠십니까?
이제는 그냥 이게 맞다라는 생각? 근데 약간 매출에는 불안감은 있죠. 근데 저희도 어느 정도 그런 부분에 각오를 하고 했기 때문에 홍보에 한두 주는 홍보에 더 집중을 하고 매장 손님보다는 그럴 생각입니다.
어떠세요?
나.
정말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불안하십니까?
그전 같으면 조금 무력감이 있어서 계속 미루고 미루고 했던 일들을 요번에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발전 방향을 잡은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게 이렇게 완벽하게 저희가 얘기했던 거를 구사해내는 거는 정말 실력 있으시고, 네, 정말 자부심 가지셔도 돼요.
기대 이상이야. 이거는 소문만 나면 여기 잘 되겠어. 그러면 제가 홍보에 조금이나 도움이 될까 혹시 모르겠는데 제가 중간중간 사진을 좀 <laughs> 찍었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올려주셔야죠.
어디다요?
올려야죠.
너 파워 있니?
저 있어요.
너 몇만이야?
12만이요.
12만?
네.
와우.
와우. 자, 몇만 하시려고 지금 또 대단하네요.
아니, 아유, 저는
깔았어, 아까. 제가 먼저 깔았. 예.
그냥 36만 정도.
아우!
아유, 아유, 그냥, 아이고, 그 정도, 아이고,
아유, 36만. 아유, 그 정도.
두 분을 합쳐서 거의 50만 명이
예, 예,
네.
되기 때문에 네, 두 분께서 꼭 홍보를 해주시면
예, 아이고, 그렇습니다. 네. 요 정도면 군수도 만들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오늘 우리의 그 미션, 백년가게를 꿈꾸는 슬기로운 소상공인 첫 번째 주인공인데, 훌륭하게 성공을 해내셨네요. 이제 매출 올릴 일만 남았습니다.
네.
잘 될 것 같죠?
네, 저는 너무 잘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한번 해드려야 됩니다.
네.
네네.
자, 백년가게 프로젝트 슬기로운 소상공인 파이팅!
화이팅!